북한과 중국의 국경 끝에 위치한 훈춘에 접근하니 관계기관의 차가 동행합니다. 민감한 지역이다 보니 취재에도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이윽고 도착한 평창 전망대, 바다가 멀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두만강을 경계로 중국과 러시아 그리고 북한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이 두만강 하류 중 중국의 주권이 닿지 않는 약 십육 킬로미터를 더 내려가면 동해로 직접 이어지게 됩니다.
东北一亿国民啊，有更为便捷的呃出海的路径，希望能够在图们江呢有一个出海口。
하지만 이미 동해에 항구가 있는 북한과 러시아는 두만강에 배가 다닐 수 있도록 관리하지 않았습니다. 중국과 영토 분쟁을 겪는 러시아는 더 소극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접경지대에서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훈춘에는 최근 러시아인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서방의 제재로 인해 그들이 이곳에서 많이 찾는 물건들이 있다고 합니다.
We bought electric things. I used uh, Huawei, Xiaomi, it's Chinese.
还有这些乱七八糟的电子产品，老毛就极度缺嘛。中国对他们是七天免签，老毛来中国特别方便。
해산물과 원자재 등 러시아산 물건들도 중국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这一次是几十吨？一次几十吨。那边出口的这个标准大概是千万吨。
多，但是说的标准，咱们能听懂。
전쟁 와중에 중러 무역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중국이 러시아의 든든한 생명줄이 된 상황, 양국이 밀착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오월 열린 중러 회담에서 중국은 두만강 하구 통항권을 공동성명에 포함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중국이 동해를 이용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 중국 화물차들이 줄을 길게 서며 통관을 기다립니다. 이들과 함께 해안선을 따라 이동한 곳은 러시아의 접경 항구 도시인 블라디보스토크입니다. 작년 중국은 블라디보스토크 항만 사용권을 얻었습니다. 백육십삼 년 만의 일입니다. 중국 동북 내륙 지역에서 온 화물들로 항구가 가득 찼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대부분 기차로 실어 날랐던 동북 지역의 막대한 지하자원과 곡물 및 공산품을 이제는 배에 태워서 남방으로 운송할 수 있게 된 겁니다.
因为东北的出口呢，之前几乎就是大连。铁路运输较比海运至少要增加百分之四十左右的成本。
작년엔 다롄항까지 약 천 킬로미터를 육로로 이동해야 했는데 이곳을 이용하면서 국내외 물류비를 대폭 아낄 수 있게 됐습니다.
중국이 항구를 사용하면서 러시아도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현재 서방 제재로 자동차 생산과 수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제재에 동참하지 않는 중국이 블라디보스토크 항을 통해 신차와 중고차를 대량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Которая вот санкция была, японская машина, которая гибрид. Сейчас гибрид не, сюда не, не, нельзя. Поэтому сейчас на эти год больше, чем раньше года.
항구를 열자 물류는 물론 관광객도 급증했습니다. 러시아는 동해를 찾아오는 중국과 협력하고자 합니다. 중국의 동해 진출을 위한 두만 프로젝트가 그 시작일 수 있습니다.
俄罗斯向东走的步伐非常的快，图们江入海口要成型的话，三国之间一定会有更加密切的合作，包括不限于啊经济特区。
서방의 제재와 압력을 받는 두만강 주변의 국가들이 항구를 공유하고 경제적 연관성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두만강에서 동해로의 물길이 중국에게 열린다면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겁니다. 닫혔던 동해로의 진출을 꿈꾸는 중국. 그런데 이에 대한 주변국들의 우려도 있습니다. 일본은 중국 선박이 동해로 바로 넘어오게 되면 중국 해경 순시선도 따라 들어오게 되어 동해에서의 군사적 위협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합니다. 또 북극해 항로 개발 주도권 경쟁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더욱 강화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중국의 또 다른 바닷길은 과연 두만강에서 열릴 것인가? 베이징에서 피디 특파원 정범수입니다.